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어티비의 문승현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오늘 특별, 특별이라고 해야 되니까, 학교 숙제 때문에 그 제가 이 리코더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이걸 한번 촬영을 해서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네, 저는 일단 오늘, 네, 저는 오늘 일단, 잠시만요. 저는 일단 오늘 부를, 부를 노래는 일단 나무의 노래라는 것입니다. 네, 일단 무조건 근데 제가 연습이 좀 충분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실수가 있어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고고! 잠시만요. 근데 여기에서 그 파샵이 나올 건데 그래서 이제 리코더 상태가 좀 그래서 좀 그점 소리 이상하게 나서 양해 바랍니다. 까지였습니다. 네, 이상 제가 일단 좀 틀린 부분이 있었지만 다음번에 또 연습을 열심히 해서 올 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그러면 그 일단 먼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상 문어티비였습니다. 구독!